작은 마을의 한 구석, 오래된 서점 창가에 한 소년이 앉아 있었습니다. 그곳은 그의 하루 중 가장 특별한 시간이었죠. 그는 매일 그 자리에서 책을 펼치고는 한 페이지 한 페이지를 넘길 때마다 새로운 세상으로 여행을 떠났습니다. 소년에게 책은 단순한 글자들의 조합이 아니라 마치 그를 다른 세계로 초대하는 마법 같은 것이었어요. 어느 날 소년은 책장 구석에서 반짝이는 책 한 권을 발견했습니다. 표지에는 마음의 정원이라는 제목이 적혀 있었죠. 그 책은 소년을 현실과 꿈의 경계로 데려다 주었고 그곳에서 그는 특별한 친구를 만났습니다. 그 친구는 소년의 꿈을 이해해주며 함께 웃고 울어주었어요. 그날의 기억은 시간이 지나도 소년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습니다. 그의 내면에는 여전히 그 정원이 자리 잡고 있었으니까요. 오늘도 마음의 정원에서 작은 행복을 발견하셨다면 따뜻한 응원의 말 한마디 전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당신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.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있는 그 작은 정원에 대해.